아니 사장님, 이제 와서 촬영 못한다 그러시면 어떡해요.
아니, 나도 촬영은 하고 싶지. 근데 그 아들이 자꾸 반대를 하니까.
아, 아드님이 갑자기요?
응.
어이, 뭐 저번에는 이장님 허락만 구하면 된다시더니요.
그러게 아들이 이장이요.
예? 아, 나 돌겠네 진짜.
너는 이제 도냐? 이제 돌아? 난 아까부터 돌았는데?
때리고 그래.
그래서 이장님 지금 어디 계시는데요?
저기 저자 그 아랫게 그 파란 지붕 지나면 그 지붕 무너진 쓰러진 집이 있는데 그 뽕순이네. 예. 거기 뭐 지붕에 물 샌다고 고쳐주러 간다고 했는데.
형이 직접 가시게요?
갈 수 있어? 하세연 지금 한정거장 전해내렸다니까 가서 데리고 와.
아니 왜 한정거장 전에서 내려요? 매니저 없대요?
내가 아냐 이 새끼야? 아, 저 자전거 좀 빌릴게요. 네, 감사합니다.
갔다 만나. 갔다 만나. 그 브레이크 고장 났어, 잉? 어.
사장님, 저도 배우 좀 데리러 갔다 오겠습니다.
아, 근데 저기 지금은 딴 데 갔을 텐데.
아니 겨우 촬영허가 받았는데 갑자기 하세연 씨가 간다고 하면 어떡해요?
아, 다른 사람 섭외하세요. 이 총발 날리는 꾸진 동네도 별로고, 그 사람들도 되게 별로고. 결정적으로 제가 직접 요리하는지 몰랐단 말이에요. 아니, 라면도 매번 간이 맞았다 안 맞았다 하는데 무슨 나보고 요리를 하라고.
아니 제가 분명히 윤스 레스토랑이나 백관의 주막처럼 요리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소품팀에서 해주는 줄 알았죠.
아니 요즘 누가 요리 프로에서 소품을 쓴다고! 이래서 내가 옛날 캐스팅 절대 하지 말라고 했지. 뒤질래? 어?
이상우.
어?
많이 컸다. 어, 깜짝이야.
이거 당신이 망친 거.
계좌 촬영팀으로 보내줘요. 돈 보내드릴 테니까. 조 감독님, 저 택시 좀 불러줘요. 택시비도 서울 가서 드릴게.
하세연 씨는 프로의식 없습니까?
아깐 나 누군지 모른다더니 명함 들고 다니라더니.
왔네.
진짜 하세연이요? 등짝에 주름이 한 개도 없어.
무슨 백설공주가 요리를 한대요?
밥도 한다잖여.
아유, 다른 사람 해주겠지.
여기 있었으면 좋겠다.
나도.
내 소원이요.
나도 사장 되고 싶어.
나도.
나도.
진짜로 음식을 팔아야 되는 거면 소품으로 해요. 어? 아니면 뭐 스텝 중에 뭐 요리 잘하는 사람 누구 없어요?
내가 진짜 대부분 다 금손인데 이상하게 요리는 그게 안 되네.
아이고, 누가 이렇게 농사를 잘 징겨? 어이구, 파가 아주 모래도 맛나겠네. 아이고.
그래? 나 농사 잘 지었어? <laughs> 아니, 맨날 아버지에 비하면 농사는 아직 멀었다고 맨날 타박이더니.
요건 파전에도 맛나고, 요건 파무침에도 맛날 거고. 아, 떡볶이 만들 때 요게 들어가면 그냥 달큰한 게 맛나버리죠. <laughs> 아니, 우리 영감님도 한 그릇 뚝딱 하시겠네.
오! 됐다! 됐다! 정말 대신하고 내가 하면 되겠네, 그치?
아이고, 좋다.
마침내 운동리 장근이가 뜨셨구먼. 아, 저 양반이 치매가 살짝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은 웬일로 멀쩡하대?
오케이! 수고하셨습니다!
고맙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근데 세현 씨는 근처에 숙소 잡아놨으니까 짐 챙겨서 나오시면 저희가 모셔다 드리고 갈게요.
호텔? 은 아니겠죠? 나 벌레 나오는 데서 못 자는데.
아, 어머님은?
아, 저기요.
아, 피곤하셨나 봐요. 방송 허락도 해주시고 어머님 덕분에 첫 촬영 진짜 잘 마쳤습니다.
방송 촬영을 하면 아무래도 동네가 들썩거릴 거고 저희 동네가 그동안 참 조용한 곳이었거든요. 그래서 반대를 했는데 뭐 이런 촬영이면 특산물들 홍보도 되고 좋을 것 같네요. 앞으로 4박 5일 동안 잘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부탁해야 되는데요.
도둑이야!
무슨 일입니까?
내 캐리어들이 없어요.
잘 찾아봤어요?
아까 안 봤어요? 굳이 안 찾아봐도 딱 보여야 되는 사이즈거든요?
그게 내 잘못은 아닐 텐데요.
아, 할 수 없네요. 그 오늘 늦었으니까 일단 숙소 먼저 가시고 내일 저희 스태프들이랑 같이 시내 큰 마트 가서 당장 필요한 것도 먼저 사시죠. 내일 저희가 다시 찾아볼게요.
아, 그 안에 내 베개랑 잠옷이랑 다 들었는데.
공주는 우리 집에 갈 거예요. 집에 베개랑 잠옷 다 있어.
아니, 엄마, 그건 누나 거야. 이분 숙소.
아유, 이 아저씨가 또 그러네 또. 우리 공주는 우리 집에 갈 거라고요.
아유, 엄마.
네, 가요.
저 오늘은 복자 여사님 댁에서 자고 올게요. 내일 마트에서 만나요. 헐, 대박! 진짜 1도 안 부었네? 그치? 나 하나도 안 부었지? 여신 미모 완전 그대로지?
예.
운동리.
술 좀 그만 먹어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 근데 이거 이제 누가 한 건지 모르겠어. 이게 복자 여사가 한 거랑 맛이 똑같아.
아주 운동리에 작은 장금이가 나와버렸어. 작은 장금이가. <laughs>
키는 저 짝이 더 커.
그 작은이 그 작은이 아니잖요.
저 그나저나 그 방송 덕분에 명절 갖고 분위기 좋으네.
그동안 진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습니다. 많이 드세요, 많이.
아이고 고맙긴 우리가 고맙지. 그 호래비들 밥 안 먹고 잘 얻어먹었고 좋아갖고.
아유, 알딸딸하고 좋네. <laughs>
아유, 너는 참. 아, 그 저 기계도 있는데 우리 하세연 주인공은 저 오늘 마지막 촬영 갔는데 춤 한번 노래 한번 해봐요.
저 노래는 못해요. <laughs>
그러면 내가
아유, 천재. 아유, 참말로 그러지 말고 그러면 춤이라도 한번 춰봐요. 그 어디서 보니까 춤 잘 추더만. <laughs>
춤.
그럼 나.
아이고, 넌 참말로 육실할 거야. 헛소리 짝짝거리지 말고 길게 누워 있어.
선배, 춤 추실래요? 소감 발표하실래요?
너무 사이즈 안 맞는 제안 아니에요?
모르면 가만히 있어. 저 선배 소감 발표 알려져 있다는 전설이 있어. 드라마 쫑파티 때도 소감 발표는 절대 안 시킨다고.
춤출게요.
봤지? 헐. 헐. 대박.
저 이거 저 김치하고 나물 조금 했어. 조금. 그냥 두면 쉬어.
감사합니다. 아니 음식 안 하셨다면서요.
이거 전인디 난 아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 창자가 터질 것 같아.
아, 저 감사합니다.
많이 먹었는데.
감사합니다.
이거 돈 들어있는 거 아니요? 우리 밭에서 나온 과일.
아이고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